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유경상입니다. 금일 알아볼 내용은 백련산SK뷰아이파크 조합원 입주를 위한 사전 안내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부로 백련산SK뷰아이파크 예, 조합원 입주를 위한 사전 안내문이 발송이 되었습니다. 길고 긴 터널을 지나 이제 출구가 보이네요. 아래 내용은 복잡한 내용을 간결하게 줄여보았습니다. 백련산SK뷰아이파크 조합원님들 뿐만 아니라 매매, 전세, 월세를 구하시는 분들께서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라 생각하, 생각합니다. 입주 지정기간은 이천십구 년 팔월 삼십일일 화요일부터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로서 육십 일간입니다. 아파트 사전점검은 이천십구 년 칠월 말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사전 점검할 때 조합원님들께서는 오셔가지고 아, 아파트 내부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꼼꼼히 체크를 해 보시고요. 하자가 있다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표시를 하면은 다 보수해 줍니다. 입주 전 해야 할 일입니다. 이주비 대출 상환을 해야 되고요. 중도금 대출 상환 또는 잔금 대출로 전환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중도금 대출 세대에 해당이 되고요. 현재 살고 있는 집을 부동산에 내놓아야 되겠죠. 그리고 임대인께 이사 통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전세 또는 월세로, 어, 거주를 이렇게 하고 계실 텐데요. 예, 이 전세나 월세를 빼고 백련산SK뷰아이파크로 입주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미리 부동산에 내놔서, 어, 빨리 뺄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잔금 납부는 이천십구 년 팔월 삼십일 토요일부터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까지 예, 입주 지정기간하고 똑같습니다. 입주 지정기간 이전 또는 이후, 이후 납부 시 정확한 금액 확인 후 납부를 해야 되고요. 입주 지정기간 중에는 잔금 납부, 선납 할인 및 연체료 미적용합니다. 입주증 발급 전 선행 요건입니다. 예, 먼저 해야 될 일이죠. 중도금, 대출금 상환 및 이주비 대출 상환을 해야 되고요. 분양대금 및 후불이자 완납을 해야 되고요. 관리 예치금 납부 및 관리 계약을 체결해야 됩니다. 관리 예치금 납부는 나중에, 아, 얼마씩 내라고 정해져서 나옵니다. 입주일자 신청 및 입주증 발급, 열세 수령 및 입주, 예, 요것도 입주 지정기간하고 동일하고요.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 수요일부터, 그러니까 이십구일 화요일 다음 날이 되겠죠. 예, 삼, 시월 삼십일부터는 제반 관리비를 조합원이 분담합니다. 부담합니다. 입주증 수령 전 입주 및 세대 인테리어 불가합니다. 입주 후에, 어, 직접 실시한 인테리어 공사 하자 발생 시 시공자, 예, 처리가 불가합니다. 예, 불가 안 됩니다. 조합, 무상제공, 가전제품 관련 사항으로 냉장고, 티비, 세탁기 요 세 개죠. 일회에 하나요. 조합원이 원하는 장소로 운반해 줍니다. 그래서 백련산SK뷰아이파크, 예, 그쪽에다가 이제 이 냉장고, 티비, 세탁기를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를 뭐 다른 곳, 본인 지금 살고 있는 집으로 가져가겠다 그러면은 본인 살고 있는 집에 운반이 되고요. 또는 이제 뭐 부모님 댁에 가져다 드리겠다는 부모님 댁으로 갑니다. 백련산SK뷰아이파크 매매, 전세, 월세 물건 접수받고 있습니다.
아래는 백련산SK뷰아이파크 조합원 입주를 위한 사전 안내문 원문입니다. 예, 요게 이제 원문이고요. 원문이 좀 깁니다. 쭉 길고요. 이 원문을, 아, 핵심만 뽑아서 위에 요약해서 놓은 것이, 아, 아까 설명드린 그 내용입니다. 이 원문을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평화부동산, 예, 여기 블로그거든요. 블로그로 오셔서 보시면 되고요. 제 평화부동산 블로그를 어떻게 들어오냐? 예, 네이버 검색창에 네이버 검색창에 여기다가 이제 매바이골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매바이골. 그러면은 저희 평화부동산, 예, 그 블로그 사이트가 나오고요. 그 거기에서 클릭하시면 저희 블로그로 들어오십니다. 매바이골. 그러면은 왜 매바이골이냐? 이 매바이골은 여기가 응암동이잖아요. 은평구 응암동인데 응암동의 옛 지명 이름입니다. 옛 지명 이름 응암동이 예전에는 매바이골로 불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매바이골로, 어, 지었지요. 최근 백련산SK뷰아이파크, 예, 공사 모습인데요. 이제 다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내부 이제 인테리어하고 이런 것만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외부 도색 다 됐고요. 이제 수목을 식재를 하고 있는데, 예, 수목 식재 여기뿐만 아니고 지금 많이들 수목을 시-, 식재하고 있습니다. 나무를 심고 있지요. 여기는 이제, 아, 도로 확장 공사를 하는 겁니다. 에스케이뷰 아이파크 단지 주위로 해서 도로를 더 넓히고 있는 중입니다. 예, 여기는 나무를 많이 심어놨네요, 벌써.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좋아요 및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